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. 구스웍이라는 미국의 애니메이터와 글리치 프로덕션이라는 호주 회사에서 만든 애니예요. 저는 사실 이 애니의 존재조차 몰랐는데 이 노래가 쇼츠에 많이 쓰이는 걸 듣고 이제 알게 됐어요. 이게 뭐하는 애니길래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 라고 생각이 들었고, 저는 이제 첫인상을 봤을 때 이것도 그냥 어린애들 굿즈팔이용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했어요. 하지만 제작자도 제가 생각한 이런 문제들을 본인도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 이런 이 정도의 마인드? 넌 합격이다 이러면서 이제 하고 봤고, 그리고 생각보다 딥한 애니더라고요. 약간 겉모습만 유쾌하고 약간 그럴 것 같지만 속은 아닌 약간 이런 느낌의 만화예요. 요약하자면 대충 브이알을 낀 현실 사람들이 브이알 가상세계에 들어가서 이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라는 곳에 갇혀가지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벌어지는 좌충우돌 이러쿵저러쿵 하는 애니입니다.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겠죠? 이게 뭐가 딥하다는 거임? 어차피 가상세계 아니야? 이렇게 말하시면 이 애니의 딥한 모먼트는 바로 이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에서 못 빠져나간다. 예, 그리고 직접적이게 자, 잔인한 표현은 없지만 이렇게 돌려깎기로 잔인한 연출이 나온다 이런 거예요. 일종의 호러물인데 이제 코믹한 그림체를 이제 더한, 예, 그런 느낌이다. 그리고 호러물이다 보니까 여러가지 어? 이거 이 이거 모티브 같은데? 하는 이제 장면이 나와요. 그래가지고 이 애니메이션과 호러물의 유명한 요소들을 잘 섞어가지고 맛있더라고요.